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량의 티비의 김민재입니다. 자, 오늘은 그루비존님과 같이 해볼 건데요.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봤거든요. 먼저 그루비존님께서 말씀해보시겠습니다. 그루비존님.
자, 제가 옛날에 그 짜장면을 먹을 때 제르니아스 네이드웨티 나왔다고 했는데 우리 엄마가 그냥 뿔 많다고 해서 저는 그냥 어 민정아가 준 건가 했는데 보니까 전설 제르니아스였는데 오늘 열여섯 명이 있어가지고 제르니아스를 쉽게 돌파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로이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제로니아스인가? 네, 그거 제로니아스 처음으로 잡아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르니아스. 제르니아스.
자, 처음으로 제로니아스 잡아보는데 어떠신가요?
자, 일단 일 호치가 뭐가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먼저 로이님 먼저 해보겠습니다.
로니, 로니.
자, 폰 갖다 주시기 바랍니다.
와, 왜 이렇게 좋아요?
자,
아, 일단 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호,
네!
가 아니라 그냥 레벨 몇이고요?
저 한국 안 되면 바로 쓰고.
오, 레벨! 오, 오, 오! 그거, 그거, 그거입니다. 그거, 보여주시죠.
어!
와, 보여주시죠.
자, 이번엔, 아,
잠시만요.
뭐가 물음표입니다.
자, 이번엔 제,
자, 아직 아니고요. 아오, 그러면, 그 다음, 그로비존님 거 해보겠습니다.
좀 열심히 잡고 있을게요.
쓰리,
투, 원!
일 호, 띠는 아니고 일반입니다.
당연히 당연히
아,
근데 제가 제르니아스가 있어가지고, 뭐, 달려도 괜찮습니다.
똑같죠?
전 두 마리 있습니다.
저도, 저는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저는 잡고 싶습니다. 이러고, 띠! 어우, 목 이상하다. 아.
저 한 방에 접했습니다.
와, 씨. 아우, 아깝다.
황금손.
아, 인파이트군요.
아, 아까.
욕 쓰면 안 됩니다.
와, 안 썼어. 음.
아우, 아깝다.
그러비즈님 욕 안 썼어요. 뭔 소리예요?
나쁜 말입니다. 까비. 아우, 아우, 오, 아깝다. 아우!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아,
잘못 눌렀다.
음.
이런, 어우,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된다고.
아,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왜요?
어, 잡혔어.
전 아직도 안 잡혔습니다.
잡혔어.
및!
어, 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방송 불가, 방송 불가, 방송 불가! 방송 불가, 방송 불가! 다음, 로비, 로, 로, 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게, 그거, 그루비전님 거고요. 자, 그루비님, 그루비전님 거요. 자, 그루비전님 거입니다. 자, 인파인트. 자, 인파이트고요. 자, 로비, 로비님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진짜?
자, 이렇게 문포스입니다.
진짜 뭔데?
자, 저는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제르니우스 죽었다! 제르니우스 죽었어!
그루비전님!
잡았어!
그루비전님!
네?
그루비전님! 저 대신 잡아주실래요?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로비님 엄청 신나 보이시는데 괜찮아요?
엄청 좋죠? 저 엄청 좋죠? 처음으로 정상 잡아보는데. 그냥 안 시켰어요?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
아, 그래, 두 개. 아, 겁나 아쉽다. 좀 맛있다.
아,
좀 아쉽네요.
아, 저도 저도 쉬워요.
세, 세 개 안 쑤셨는데. 세 개 안 쑤셨는데 아쉬워요. 이걸 두 개예요, 이거.
아, 오, 아깝다.
제가 황금 인정? 인정?
아, 인정합니다.
와. 에이.
아,
아, 님 너무, 저 세번.
네, 나 이러다가 똥.
아, 말이다. 말이다.
아, Great. Excellent면 더 좋은데. 왜 하필 그레이트냐고. 못 잡아, 못 잡아. 역시. 나무 아미타불 제르네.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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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해봤습니다.
와.
아니,
아, 아, 정신 너무 좋네요.
울지 마세요. 보내버린 수가 있습니다.
저 화가래요. 화가요.
저도 잡고 싶습니다. 에, 에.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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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라.
이 테마이지 마요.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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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삐삐, 삐삐, 또!
이제 누가 계속 잡는 거 아니야?
자, <clears throat>
나 이제 가위로 잡을 수 있어. 나 이제 가위로 잡을 수 있어.
자, 일단은 저랑 배틀하실 분은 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랑 배틀하실 분?
저요!
네.
아니요, 저 아니에요.
그로비즈! 그로비즈미 땅냥냥냥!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와, 별 세 개짜리입니다.
네.
야, 얘만 빼고, 여러분, 얘만 빼고 두 개 다 별 세 개짜리입니다. 얘네 두 개 다 별 세 개짜리입니다. 와, 저랑 배틀하실, 저랑 배틀 해주실 분은 나와주세요.
저는 안 해요.
이제 끝난,
자, 로우님은 너무 겁이 나서 안 온답니다.
어우, 겁쟁이.
뭔가 하나인데 걱정이라는 게?
그럼 덤비시든지요.
진짜 끊었을까?
방송 불가! 방송 불가!
아직 끼지 않았어요.
야, 고막 파열! 방송 불가! 방송 불가! <clears throat>
아, 벌써 한 마리.
와우.
와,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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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 일단, 그란돈, 다음 큐레무, 다음 큐레모, 그 다음 포네로스, 그 다음 이로치, 방사능 걸린 악어랑,
이거 뭐야? 이거 방금 뭐 쓴 거야? 이거 뭐 쓴 거야?
뭐, 저분은 날려,
거북왕이랑, 루카리오랑, 쓸모없는
왜 날려?
아, 망나니스 왜 필요해?
독타쿤, 동타쿤이랑,
걸린 것 같은데, 왜 저 소리 안 들려?
그리고 쓸모없는, 쓸모없는 갸라도스랑, 쓸모없는 팬턴이랑,
그래서 나 아직 계속 있어. <laughs> 다 쓸모없대.
쓸모없는 매더랑,
다 쓸모없다고 해.
아주 쓸모가 많은 다탱구랑,
<laughs>
아주 쓸모가 많은 망량용을 해봤습니다.
네.
네,
빨리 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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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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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영이 티비님,
네.
네, 네,
건영이, 빨리, 빨리 대전으로 들어오세요.
네, 네, 네.
대전 문자 보냈으니까.
진짜.
안 나오는데요?
네.
그럼 대전으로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친구가.
제가 하겠습니다. 전 정말 착한 것 같아요.
네, 진짜예요.
자, 하겠습니다.
아, 알았어.
자, 꺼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배틀을 해주겠습니다. 자, 일단 제르네아스. 자, 일단은 저는 중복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고른 포켓몬은 제르네아스, 그 다음 포켓몬은 제르네아스, 그 다음 포켓몬은 제르네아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까보다가 그렇게.
제르네아스 세개 뭡니까?
조용히 하시죠. 그러다 턱 날라갑니다. 저는 좋은 말만 썼습니다.
자, 여러분.
와우.
지금
배틀이
권영이 티비에서 권영이님이
관장님이
진짜 착한 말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쁜 말입니다. <laughs> 턱 날라간다는 건 좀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홀롤롤롤롤롤. 가라. 가요. 싫어요.
자, 얼공할 사람.
싫어요.
얼공할 사람. 자, 그루비조님께서 얼공을 원하십니다. 얼공을 공개하겠습니다.
아니, 하지 마. 아니, 또 안 했는데. 또 안 했는데, 어떡해.
로, 로빈님.
저 로빈 아니에요. 저 로, 저 로, 로,
로우니님.
형, 잠깐만, 형아.
운이에요.
형, 형, 형.
운이에요, 운.
형아, 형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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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러면 제가
자, 로, 로우님께서 간절히 제가 원해갖고 다리, 몸, 몸, 몸 반캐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립니다, 아직은. 그래갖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난 지금 일곱 살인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전을 하시죠.
그루조님 인사해주시죠.
네. 네. 빨리 대전합시다, 일단.
얼공 할래요, 얼공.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로 못생겼죠?
아우, 진짜. 너무하신데요?
죄송합니다.
네? 네, 저는 진짜 못생겼어요.
와, 메가폰! 당원을 쓸 겁니까?
안 쓰겠습니다.
오, 남자다운데요?
남자는 남자다워야죠.
그럼 그 남자, 여자, 모두 다 알리나요?
남자다운데 대경기가 죽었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저는 제르니아스.
미러전! 미러전입니다.
전, 저는 덕후입니다.
미러전입니다. 저는 메가폰입니다.
짱깡.
아우, 아깝다! 아, 아니요.
방어를 쓰실 겁니까?
남자답게 죽겠습니다. 쓸모없는 놈이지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쓸모없다고 한 거 같은데, 방금?
자, 메가폰 쓰겠습니까?
저는 한 번 쓰겠습니다.
오, 남자답지 않는데요.
이게 뭔 말이야?
방어할 때 목만 나오는데 이상하다. 미러전이 또 있습니다. 조용히 해주시죠, 로우니님.
다, 다, 다 똑같아요.
자, 제르니아스야.
어.
제르네아스는 왜 이렇게 뿔이 많은 겁니까?
저 모르겠습니다.
몰라요.
그럼 제가 모를게요.
존나
근데 엄청난 전설이에요. 엄청 멋있다.
근데 좀 멋있긴 합니다.
여덟 개, 뿌리 여덟 개나 있다고.
예?
자,
여덟 개라고요? 야가? 아이, 뼈한다.
이 뿌리, 이 뿌리 여덟 개야.
자, 그러면 우리, 그럼, 자, 원영님, 우리가 요거 한 판 끝나고, 브롤스타즈 영상을 한번 찍어보시는 게,
예? 예.
저기,
아, 그건 이 영상 끝나고 다음번에 해보겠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세? 썬더 왜 이렇게 쌉니까?
아니, 저는 도대체 빨리.
자, 이제, 브롤, 자, 이제, 브롤로
은혜같게 엄청 셉니다. 아니요. 불호는 다음 영상에 찍겠습니다.
가, 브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자,
기대해, 기대해.
자, 자, 그럼 모두 안녕!
기대 안.
안녕!